큰 소리로 하는 말이 여자 중에 복이 있는 여인이여 이랬습니다. 왜 마리아가 복이 있습니까? 수많은 여자 중에 하나님이 마리아를 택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잉태되게 하고 나게 하고 인류를 구원하게 했으니까 여자 중에 최고의 여자, 복받은 여자가 마리아라. 여러분, 저도 그렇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70, 80억이 사는 이 세상에 여러분을 태어나기 전에 택하시고 부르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의 자녀가 돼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지금 예배드리는 이 모습이 바로 얼마나 복 있는 모습입니까? 복 있는 모습 아닙니까? 복 있는 모습이죠. 복 있는 모습은 얼굴이 스마일 얼굴입니다. 너무 심각하지요? 아마 내가 어떻게 그런 복을 <laughs> 받았나 좀 심각할 수도 있지만은 결국 기쁨이 주어지고 찬송이 주어지죠. 그리고 42절 큰 소리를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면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태중의 아이가 누구죠? 예수 아닙니까? 이름을 예수라고 하라 했잖아요. 예수도 복이 있다. 복이 있는 게 아니라 복의 근원이죠. 복의 원천이죠. 오늘 예수는 하나님 아들이고 하나님 아들은 하나님이고 하나님 창조주고 복의 원천이죠. 그런 복받은 저와 여러분이죠. 왜냐하면 그가 오셔서 우리 죄를 사하시고 그리고 죽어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우리에게 그의 영을 보내주셔서 그의 영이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셨으니까 우리가 복이 있는 사람. 아멘 하세요. <laughs> 아멘 해야 내가 되지. 구경만 하고 <laughs> 남만 부러워할 게 아니라 내가 복이 있는 사람. 근데 예수 모시지 않으면, 성령을 모시지 않으면요, 복이 없어요. 그분이 복이니까. 돈이 복이라고요? 아닙니다. 건강이 복이라고? 아닙니다. 아무리 병들어도요, 그분이 있으면요, 병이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그분은 생명이시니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시는 분이니까. 죽어도 다시 살리시는 분이니까 복이 있는 거예요.
43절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엘리사벳이 마리아에게 뭐라 그랬죠? 성경 보세요. 뭐라 그랬죠? 내 주의 어머니 마리아를. 마리아가요, 엘리사벳에서 나이 어립니다. 아주 아주 그 애띤 소녀예요. 정혼은 했지만은 아직까지 어리죠. 그런데 그 어린 마리아를 향해서 내 주님의 어머니여 그랬죠. 어떻게 이래 엘리사벳이 그렇게 알아봤겠죠? 엘리사벳이 조금 전에 했죠. 성령에 충만했다는 거죠. 성령 충만하면요, 주를 알아보는 거죠. 내 주의 어머니. 왜냐하면 마리아의 태 안에 예수님 주님이 잉태했으니까 내 주의 어머니. 어머니여, 어머니가 내게 문안함은, 방문함은 어찌된 일입니까? 마리아가 위대한 게 아니라 마리아 안에 잉태된 예수가 하나님 아들이라서 그래요. 주님이라서 그래요. 네. 마리아는 똑 아담의 후손으로 우리와 똑같은 다 죄인입니다. 죄인이 사는 이 세상에 죄 없는 분이, 하나님 아들이, 영이신 하나님이 죄인의 모습으로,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다네. 사람 되어 오셨다네. 하나님 아들이 사람 되어서 죄인 속에 오셨다네. 왜 죄인 속에 하나님 아들이 죄 없는 분이 죄인 되어서 오셨지요? 내 되어서 사람으로 오셨죠? 나를 구원해 내시려고. 나는 죄인이어서 날 스스로 나를 구원할 수 없어. 모든 사람 다 죄인이어서 어떤 사람도 나를 구원할 수 없어. 죄 없는 분인 하나님이, 하나님 아들이, 영이신 하나님이 사람 되었어. 죄인 되었어. 이 세상에 오셔가지고. 그래서 그가 왜 하나님인데 사람 됐냐면 사람을 구원하려니까, 사람을 만나려니까 사람 되어 오시다는 거예요.
사람 되어 오셨다. 하나님의 아들이. 그런데 하나님 아들이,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신 것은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로 만드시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깨달으십니까? 네. 지금 안 깨달으시면 집에서 한번 가서 생각해 보십시오. 묵상해 보십시오. 왜 하나님이 하나님 아들로 사람으로 세상에 오셨냐면 죄인된 나를 하나님 아들 만들기 위해서 오셔가지고 그가 죽으셔서 내 죽음을 대신하시고 내 죄를 담당하셔서, 그걸로 끝났으면 안 됩니다. 살아나 버렸어요. 살아나셔서 그가 승천하시고 약속에 그의 영을 보내주시어서 그 우리 안에 들어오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들이 된 거지, 예수 없이는 하나님 아들 될 수 없어요. 하나님 아들이 들어와야 하나님 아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 자녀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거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이 없었으면 우리 하나님의 아들 될 수 없고 하나님을 아버지 부를 수 없고 예배 드릴 수 없고 마귀와 함께 지옥으로 떨어져야 할 텐데 은혜 입은 영구로 우리 이 시간도 그 하나님을 찬송했죠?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잖아요. 그 하나님께 감사하잖아요. 이게 성탄입니다. 그 성탄은 12월 25일 날만 하는 게 아니라 매일 성탄이 되지. 매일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송해야 되죠.